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다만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예, 계속해서 바울이 유대인 그리고 이방인 모두가 죄 아래에 있다라고 선언을 어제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 만들어 놓은 것이 종교와 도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어제 바울이 이야기했듯이 종교도 그리고 도덕도 우리 인간을 구원할 수 없는 그런 도구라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구원에 이룰 수 없고 그냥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만족하다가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것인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구원에 이룰 수 있는 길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바울이 제일 먼저 선언하는 단어가 뭐냐면 이제는 이라는 단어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는이라는 단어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까지는 이렇게 됐지만 그러나 이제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즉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존에 있던 모든 방법, 모든 세상의 모든 것들은 안 되고 그러나 이제는 새로운 세상, 새로운 질서, 새로운 것들이 열렸습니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현실입니까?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이 하나님의 의, 이 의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의가 무엇입니까? 메시아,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의 의라고 선포했냐면 이 의라는 단어가 공의라는 단어인데 이 공의는 사랑과는 또 다른 성품을, 하나님의 성품을 말씀하는 거죠. 즉 인간의 죄를 분명하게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이 의라는 단어에 분명하게 적혀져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그 심판이 어디에서 쏟아졌는지를 바로 십자가에서 쏟아졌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는 오늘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그 의가 누구냐? 바로 십자가에서 매달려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걸 분명하게 우리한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은 이 하나님의 의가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거를 다른 말로 얘기하면 구약 성경이 그토록 증언해온 분, 유대인들이 그토록 메시아를 기다려온 분이 누구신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예수님은 소설이 아니라는 것, 창작된 인물이 아니라는 것, 역사적 인물이고 역사적 예수고 예언된 예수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꼭 붙들고 있어야 돼요. 역사적 예수만을 따라가면 우리는 그 안에 메시아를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역사적 예수뿐만 아니라 예언된 예수, 예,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분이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붙들고 있어야 예수님의 인성 그리고 예수님의 신성을 우리가 둘 다 고백하고 그분을 바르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만들어낸 신이 아니라 그냥 갖다 짜맞춰 놓은 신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셨고 그리고 옛날부터 이미 말씀으로 예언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는 거죠. 바울이 그의 편지들을 통해서 끝없이 예수 그리스도 또는 그리스도 예수, 이게 같은 말이거든요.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신성, 메시아성을 나타내는 단어고 예수라는 단어는 인간성을, 인, 그 인간의 이름을 그대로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우리 같으면 그냥 편지 쓰면서 예수님 이러면 되는데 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로 또는 그리스도 예수라는 말을 분명하게 선언을 했는가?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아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본인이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에게 예수는 그냥 예루살렘 또는 나사렛 또는 갈릴리에서 활동하던 한 인간에 불과했습니다. 인간 예수였죠. 역사적 실제 예수였어요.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려고 했겠죠. 그런데 그가 그 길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은 그리스도였어요. 살아계신 분. 그리고 그 살아계신 분을 만나고 나서 그 두 가지 인성과 신성을 분명하게 알고 난 이후에는 바울은 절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나중에 자기의 생명까지도 순교의 자리에까지 내어놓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고백하면서 결국 죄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분을 선포하는데 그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을 들었, 이 편지를 읽었던 유대인들이 질문합니다. 예수는 도대체 누구냐? 이런 질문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바울이 하는 답이 그 예수가 누구냐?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하나님의 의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저는 이 어제 이 네 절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바울이 정말 천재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이유는 오늘 여기 보십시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딱 예수님이라는 말을 한 번 딱 얘기해요. 이십이 절에 예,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런데 이 예수님을 말하기 전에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자가 또는 예수라는 단어를 거의 쓰지 않고 유대인들이 아는 율법 그리고 하나님의 의라는 단어를 가지고 예수님을 설명하고 구원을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이 시대가 정말로 필요로 하는 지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가시고기라는 소설 혹시 읽어보신 분 있을지 모르겠어요. 장편, 아, 그 한 권으로 된 소설인데 그 가시고기라는 소설은 어, 주제가 딱 하나예요. 아빠의 사랑을 이 아이한테 끝까지 쏟아부어주는 그 아빠의 사랑을 그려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소설을 읽은 분들에게, 그 소설을 쓴 분이 지금 제가 장로님으로 알고 있는데 그 소설을 읽은 분들한테 그냥 가가지고 아버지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그냥 자연적으로 그때 그 소설이 한때 이렇게 유행하면서 아, 아버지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 사랑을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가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가시고기 그 소설을 읽었어. 거기 나오는 아빠의 사랑을 느꼈지. 그 아빠의 사랑이 그분의 사랑이야 라고 이야기하면 자연스럽게 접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때 어떤 분이 그 기사를 썼는데 어떤 기사를 썼냐면 그 가시고기라는 소설이 나오고 나서 몇, 한 육 개월인가 팔 개월 뒤에 영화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 영화는 사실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부담스러운 영화였어요. 그런데 그 영화가 흥행할 수 있었던 이유, 뭐 기독교인들 사이에서도 흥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가시고기라는 소설이 아버지의 사랑을 충분히 우리 가운데 이미 적셔놓았고 그 사랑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냥 톡 건들면 아, 이분이 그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배경이 이게 다 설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화가 흥행할 수 있었다 이렇게 써놨는데 그 영화가 뭐냐면 Passion of the Christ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고난. 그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의 사랑을 그들이 고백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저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가가지고 꼭 굳이 예수님, 하나님 이야기하지 않아도 세상 사람들이 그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세상의 모든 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숨겨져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한테 오늘날 가가지고 예수 믿으세요, 뭐 예수 천당 불신지옥 하면 맞는 이야기지만 그러나 그들 가운데는 거부 반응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나아가야 됩니까? 예수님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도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피조세계의 이것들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분을 전할 수 있는 지혜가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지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울이 두 번째로 예수님과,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아예 드러내놓고 설명하는 거예요. 자, 오늘 거기 이십오 절에 보면 이 예수를 이라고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앞에서 그림자처럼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대놓고 얘기하는 거죠. 예수가 누군가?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 나오는 화목제물이라는 얘기는 그 힐라스테리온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단어입니다. 어디에 나오냐면 모세가 광야에서 그 성막을 세우고 나서 성소, 지성소를 구분 지어 놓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지성소 안에 무엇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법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법궤는 소위 말하는 관인 같은 모양이잖아요. 그런데 그 법궤를 그냥 놓지 않고 하나님의 이 임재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그냥 들어가서 그 물건을 보면은 죽을까 봐 어떻게 합니까? 뚜껑을 덮어놓잖아요. 그 뚜껑에 이렇게 천사 두 명, 스랍 두 명이, 두 천사가 이렇게 서 있는 그 관 뚜껑 같은 그런 뚜껑이 이렇게 잡아서 여는 뚜껑인데 그 뚜껑의 이름이 뭐냐면 시은좌, 은혜가 베풀어지는 자리 또는 속죄소, 죄가 속해지는 자리, 그렇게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 시은좌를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이 화목제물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법궤의 뚜껑, 사실 법궤는 네모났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지만 뚜껑을 보면 천사가 서 있기 때문에 아, 이게 하나님의 법궤구나라는 걸 분명히 알지 않습니까? 그 법궤를 보면서, 그 뚜껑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구나. 하나님께서 그곳에 머무시는 곳이구나. 그 법궤 뚜껑을 보면서 누구나 다 공식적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바로 그 자리가 이곳이구나. 하나님이 부족한 우리를 받아주시는 바로 그곳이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 단어를 왜 예수님의 화목제물로 썼는가? 누구든지 예수님을 보기만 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공식적으로 임했던 자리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그 자리였기 때문에 오늘 바울은 그 단어를 그대로 쓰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속전, 생명의 대가를 지불하신 사건이 바로 화목제물, 예수님의 우리를 피로 사셨다는 그 자리. 그렇기 때문에 아, 그 우리 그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구리노뱀도 이야기하잖아요. 장대에 달린 구리노뱀을 바라보면 누구든지 산다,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요한이 이거를 그대로 다른 말로 풀어 쓴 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 아니겠어요? 누구든지 아, 그분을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 그 믿기만 하면, 그게 쳐다보기만 하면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화목제물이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를 우리한테 갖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이 화목제물이라는 단어 속에 숨겨져 있는 한 가지가 뭐냐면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구원은 무료다라는 것을 우리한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무료의 방법, 그냥 화목제물을 바라보기만 하면 그 방법으로 구원의 방법을 우리한테 설명하셨는데, 세상은 여전히 우리한테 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어떤 대가 또는 어떤 노력 또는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어떤 무언가를 지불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구원에 대한 두 가지 오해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신에게 나아가는데 그 신이 원하는 제물을 드리는 게 상식적으로 맞지 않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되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람들의 종교를 보세요. 고대 그리스 로마부터, 아니 우리나라 고조, 뭐 고조선, 고구려도 보세요. 제사를 지낼 때 꼭 제물을 갖고 옵니다. 레위기에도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우리의 죄값을 하나님한테 속죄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분명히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라는 것이 맞는 얘기처럼 들려요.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은데요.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도 여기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에 너무 이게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헌금을 드려야 되고, 내 시간을 들여서 적당한 노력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고, 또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열심히 전도해야 되고, 내가 무언가 자꾸 해야만 내가 구원에 이르는 어떤 열반, 그 불교에서 말하는 그, 그 정도 올라가기까지 내가 고행과 수행을 통해서 올라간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설교를 들었더니 여러분 십일조 하십시오. 십일조 해야 축복받습니다. 아니요. 이미 우리는 복된 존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무슨 복이 더 필요하겠어요? 여러분 헌금 열심히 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없는 가운데 가난한 과부가 드렸던 두 렙돈을 기뻐하십니다. 없는 가운데 헌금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설교 우리 심심치 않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구원은 이미 우리에게 무료로 주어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고 성경은 우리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대체 우리가 따르고 있는 이 복음은 어디에서 나와 있는 복음인지 모르겠어요. 집사를 얻기 위해서, 장로를 얻기 위해서는 교회에서 봉사해야 됩니다. 그 어느 정도 봉사의 시간을 차야만 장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장로 안 하면 안 됩니까? 그냥 성도로 살다가 가면 안 됩니까? 성도가 훨씬 더 귀한 이름인데 언제부턴가 성도님 그러면 좀 기분 나빠하고 장로님 그러면 좋아하고 목사님 그러면 좋아하고 성도 형제님 그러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왜 우리가 이런 거에 이렇게 물들어 버렸습니까? 우리가 어쩌면 바울이 말하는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다고 하는 이 복음에서 벗어나서 이렇게까지 온 게 아닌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교회는 복음이면 충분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자꾸 교회가 다른 데 기웃기웃거리고 눈독을 들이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멈추어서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 너무 좋은 제물 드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모든 제물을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걸 상징하는 게 아브라함 사건이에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아들이 묻잖아요. 아버지 불도 있고요. 다 있는데 제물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을 거다. 그게 그대로 드러나는 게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화목제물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우리가 준비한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는데 뭐 여러분 가서 조금이라도 들어주셨습니까? 아니면 가서 뭐 물이라도 한 모금 드렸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화목제물을 십자가에 매달게 할 때 우리가 가가지고 뭐 뭐 한 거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고 다 계획하셨고 이루셨습니다. 우린 그걸 믿기만 하면 되고 바라보기만 하면 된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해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자꾸 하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것. 그 두 번째 오해는 뭐냐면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내가 무언가 하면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즉 거꾸로 얘기, 아니 조금 더 저기 다르게 얘기하면 내 스스로가 내 힘을 가지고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도를 닦거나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뭐 어떤 학문과 과학의 발전을 통해서 우리는 선하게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건 뭐예요? 내가 스스로 무언가 할 수 있고 내가 스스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 인간들이 끊임없이 만들어 놓은 바벨탑과 같은 그 모든 것들이 바로 교만이고 죄다라고 우리한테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까?
죄 지은 인간이 죄 묻은 인간한테 어떻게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어떻게 구원해 줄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언제부턴가 스스로가 아, 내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면 이루어질 수 있겠구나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명상을 하고 아무리 요가를 하고 아무리 좋은 산을 찾아서 힐링을 한다 해도 그 잠깐이지 내 마음의 영원한 평안을 누가 줄 수 있겠어요? 오직 하늘로부터 오는 샬롬의 평안을 누릴 때만 우리가 정말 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지, 그 외의 방법은 절대 있을 수 없다는 거죠. 아픈 분들이 잠깐 병 나으면 평안하죠. 마음의 평안, 아, 이제 내가 나음을 입었구나, 평안합니다. 근데 그것도 잠깐이잖아요. 다시 옛 습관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꼭 기억하십시오. 내 힘으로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에 이룰 수 없다는 것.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오직 그분만을 바라보는 삶, 거기에만 평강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그러므로 바울이 하는 얘기는 뭡니까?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내가 한 것이 무엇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구원을 위해, 이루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십자가를 지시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한 게 뭐예요? 아, 있습니다. 한 가지 있어요. 뭡니까? 그 십자가를 더 무겁게 했죠. 그렇지 않습니까? 손에 채찍 한 번 더 맞게 하셨잖아요. 우리가. 우리 그거 한 거 외에 우리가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했겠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믿음의 법, 그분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팔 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 장 십삼 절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한 거예요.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말을 바꾼 거잖아요. 유대인들한테는 뭐라고 그럽니까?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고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고 그랬는데, 오늘은 뭐라고 그럽니까? 사람이 의롭다 하는 거는 율법의 행함에 있지 않다, 이렇게 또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율법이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에요. 삼십일 절에 보면 우리는 율법을 파기하냐? 그럴 수 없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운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율법 폐기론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율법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냐? 그 율법이 가르치는 분이 누구신지를 바울이 오늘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율법의 행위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된다. 이거를 우리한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바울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한 가지는 이런, 이거 하나예요. 그냥 보기만 하면 된다 이거죠. 복음은 굉장히 단순해요. 진리는 단순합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 구원의 과정을 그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고 복잡하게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어요. 교회에 오는 것도 마찬가지죠. 교회에 와서 그냥 등록하고, 아, 아, 등록 뭐 필요하죠. 뭐 또 누가 요즘에 워낙 이단들이 많으니까 등록하고 나서 그냥 예수 믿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뭐 이 과정도 해야 되고 저 과정도 해야 되고 이런 학교도 다녀야 되고 무슨 학교도 다녀야 되고 뭐 복음의 학교가 어디 있어요? 뭐 복음 학교를 다니고 뭐 이런 일들을 왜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어요. 마치 그걸 수료하면 내가 어떤 경건한 어떤 라이센스를 가지고 내가 무슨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것처럼 말하는 이런 오류, 이런 왜곡된 복음에 빠져가지고 마치 교회에서 하는 성경 공부는 다 참석을 해야 내가 더 좋은 것 같고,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성경 공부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경 공부 자체가 우리의 영혼의 뭐 구원에 이르기까지 도와주는 그런 과정이 아니, 아닐 수 있다는 것, 구원에 있어서는 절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헌금은 어떻게 해야 되고 예배는 몇 번 드려야 되고 왜 이런 걸 만들어 놔가지고 마치 이 단계를 거치면 우리의 믿음이 더 좋은 것처럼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얘기하는 건 분명합니다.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을 이끌어 가고 있는가? 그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있는가? 이게 우리의 구원의 모든 것이고 그 구원을 따르는 과정이 전부지 왜 자꾸 그렇게 하는가? 간단해요. 왜 교회들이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놨는지 아십니까? 거기에 들어와야만 구원을 받는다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거기에 다 얻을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하게. 그런 거 만들어 놔야 사람들이 모일 거 아닙니까? 그런 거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모이면 뭔가 얻을 게 있으니까 그렇게 계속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치 이 테두리를 거놓고 여기 들어오지 않으면 당신은 구원받은 거 아닙니다. 당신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이 모든 과정을 수료해야 됩니다. 수료하고 나면 졸업장 딱 주고 마치 멋있는 것처럼 해놓지만 그런데 그 다음에 사람의 삶이 바뀌냐고요? 절대 바뀌지 않아요. 제가 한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저 뭐 하라는 학교 다 다녔어요. 스쿨이라는 스쿨 다 다녔습니다. 신학교에서 남들 이십일 학점 듣고 말 때 저는 이십사 학점, 이십칠 학점씩 들었어요. 수업 열심히 들었습니다. 뭐 장학금 다 타면서 뭐 공부랑 공부 다 해봤어요. 뭐 누가 뭘 말했고 뭘 말했고 열심히 듣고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자면서 그렇게 공부했습니다. 교회에서 한다는 모든 스쿨들 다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목사가 됐습니다. 뭔가 된 것 같았어요. 변장 찬 것 같았어요. 남들이 하지 않는 모든 과정을 다 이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했던 고백 한 가지. 아, 제가 괴물이었습니다. 이 고백밖에 더 있습니까? 내가 더 높아지고 내가 무언가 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나는 저들과 달라. 나는 하나라도 더 수료했으니까 나는 예수님께 더 가까운 사람이야. 아니요. 오히려 예수님으로부터 더 멀어졌던 삶을 살았던 게 저의 삶이라고 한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울이 아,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예수님 잘 믿으세요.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잘 믿으세요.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반복드렸던 단어 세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첫 번째 뭐 말씀드렸어요? 누구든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누구든지 보기만 하면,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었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린 게 뭐예요? 믿음이었어요. 즉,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걸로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여러분 어, 뭐 하자 뭐 하자 안 하셔도 돼요. 그분에게 정말 예수님을 바로 전하고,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가고 온전히 믿으면, 예수님 잘 믿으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예수님 못 믿으니까 문제인 거 아니겠어요? 눈앞에 여전히 큰 강이 있는데 예수님 좀 강 좀 갈라주세요. 언제까지 안 갈라주실 거예요? 이미 갈라주셨는데. 이게 믿음의 사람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이 세 가지 단어를 로마서에서 계속 앞으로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다른 예들을 들어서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면 성령. 이 네 가지가 로마서의 핵심 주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늘 함께 같이 기도할 때는 아, 이 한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정말 예수님 잘 믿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다른 것들에 현혹되지 않고 복음을 다른 것에 물들게 하지 않고 정말 십자가에서 어떻게 보면 드라이해 보이고 어떻게 보면 화려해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생명의 물길을 내어주셨던 그 십자가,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만을 알고 그 복음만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잘 따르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다른 많은 기도 제목이 있지만 오늘 한 가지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내가 예수님 잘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끝까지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예수님만을 증거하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다른 어떤 것이 필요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합니다 하는 이 고백이 하나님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여정 가운데 다른 모든 것들 가운데 결핍과 부족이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충만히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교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이면 만족합니다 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부족한 것들을 단번에 채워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고백하며 달려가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